미녀와 순정남 김선영이 장수연에게 분노의 따귀를 날렸습니다. 이날 세트장에서 장수연은 사고를 당할 뻔할 고필승을 구하려 했고 대신 다치게 됩니다. 장수연은 병원에서도 고필승부터 걱정했고 그 모습을 본 소금자는 예전부터 장수연이 친구 김선영의 아들인 고필승에게 과하게 잘했다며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보냅니다. 그런 가운데 고필승의 아버지 고현철은 식당을 개업하게 됐고 장수연이 공마리와 함께 찾아와 식사를 하는데요. 장수연은 식당 일을 돕는 고필승의 땀을 닦아줬고 소금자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이후 소금자는 공마리가 두고 간 귀걸이를 가져다 주려다가 공마리와 장수연의 대화를 엿듣습니다. 공마리는 장수연에게 필승이 오빠 내 오빠고 엄마 아들인데 언제까지 따로 살아야 하냐고 물었고 소금자는 업둥이 고필승의 생모가 장수연이란 사실을 알고 경악을 합니다. 앞서 장수연이 공마리에게 이런 중요한 비밀을 다 알린다는 설정부터가 말도 안 되는데요. 아무리 딸 공마리가 친아들인 고필승을 좋아한다고 해도 지능이 정상적이지 않은 공마리에게 그런 중대한 비밀을 알리며 설득한다는 게 어이없는 행동이었죠. 소금자는 고명동에게 이러한 사실을 전했지만 고명동은 믿지 않습니다. 밤새도록 의심을 떨치지 못한 소금자는 공마리에게 귀걸이 한 짝을 주겠다며 집으로 부르는데요. 소금자는 공마리에게 우린 거짓말을 하면 안 되는 친구 사이라고 구슬리며 고필승에 대한 진실을 캐묻습니다. 순진한 공마리는 모든 사실을 전하며 아무에게도 알리면 안 되는 비밀이라고 울먹였습니다. 한편 박도라의 오빠 박도식은 회식 자리에서 박도라가 스폰하다 죽었다고 험담하는 동료와 실갱이하다 주먹을 날렸고 합의금 5천만 원을 주지 않으면 감방에 갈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백미자는 급히 돈을 마련하기 위해 김지영에게 큰돈을 벌 수 있는 일이 있다며 꼬드겼고 나이트클럽 밤무대에 세웁니다. 이 사실을 보고받은 장수연은 드라마 캐스팅을 취소하려 했고 드라마 작가마저 김지영의 캐스팅을 취소하려 합니다. 고필승은 김지영을 만나 상황 설명을 듣고 밤무대를 찾아가 위약금을 물어줬고 백미자를 만나 다시 한번 더 이런 일이 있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경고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소금자는 공마리 머리카락과 고필승의 칫솔을 가지고 유전자 검사를 했고 딸 고명동에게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들키는데요. 고명동은 오빠 고현철에게 바로 사실을 알렸습니다. 고현철은 아내에게는 비밀이라며 김선영에게 이 모든 사실을 숨기려 했습니다. 다음날 고필승은 생일을 맞았고 장수연은 축하의 의미로 고필승의 집에 과한 생일 선물을 보냅니다.
아버지 고현철은 남의 자식 생일에 이딴 걸 보내냐며 분노를 합니다. 고현철은 소금자에게 제 새끼 버린 여자인 주제에 당장 쫓아가서 경고해야겠다며 화를 냈고 그 말을 김선영이 듣고는 제 새끼 버린 여자라니 우리 필승이 생모 이야기하는 거냐며 누구냐고 묻는데요. 고현철은 당신 친구 장수연이라고 알리고 맙니다. 이를 들은 김선영은 경악하며 쓰러졌습니다. 김선영은 과거 업둥이 고필승을 키우기로 한 뒤에 여고 동창생인 장수연을 우연히 마주쳤던 기억을 떠올리는데요. 장수연은 김선영의 집 앞에 고필승을 버렸고 우연을 가장한 접근으로 고필승의 성장을 지켜봐왔던 것인데요. 모든 게 분명해진 김선영은 바로 장수연을 찾아갔고 보자마자 분노의 따귀를 때리며 욕을 날렸습니다. 장수연이 충격받아 그대로 굳어버리는 장면이 비춰지며 이번 화는 끝이 납니다. 다음화 예고입니다. 장수연은 말할 수 없는 충격에 몸져눕게 되고 공진택은 말없이 눈물만 흘리는 장수연을 안타깝게 여깁니다. 드라마에서 하차하게 될 위기에 놓인 김지영을 두고 고필승과 제작진은 심각하게 회의를 진행하고 장수연이 숨겨온 비밀을 모두 알게 된 김선영은 고필승만큼은 이 사실을 모르게 해달라며 가족들에게 신신당부를 하는데요. 과연 입이 가벼운 소금자가 계속 입을 다물고 있을지, 고필승이 이 사실을 조만간 알게 될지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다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